안녕하세요. 엔젤 역할을 맡았던 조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기다리고 싶지 않았던 이 총막공이 현실로 다가왔는데요. 이렇게 정말 전석을 꽉 채워주신 우리 렌트 헤즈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와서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처음에 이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끝날 때 되니까 기적처럼 붙은 거 있죠. 정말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채워주고 또 채워줘서 완성된 렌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소중한 인연들을 만나서 이렇게 마음에 담아둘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어제 페어 분들의 막공을 보면서 저도 엄청 많이 울었는데 진짜 호영이 형의 렌트 졸업을 보면서 너무 감동적이었고 이제는 내가 20년 할 수 있겠다. 제 뼈와 관절에 허락하는 이상 한 50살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렌트의 막내 배우 경찰로 인사드렸던 스윙 권수정입니다.
제가 느낀 렌트는 참 좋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모두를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힘, 그리고 저 자신을 돌아보고 또 사랑할 수 있는 힘. 저는 렌트를 하는 동안 단 한순간도 행복하지 않았던 적이 없는데요. 많은 이유들 중에 가장 큰 이유는 Season of Love를 합법적으로 부를 수 있는 배우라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 <laughs> 제가 살아가면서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번 렌트 팀을 기억하면 또 살아갈 수 있는 멋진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 출근길에 다정하게 인사 보내주시던 극장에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 그리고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고 항상 박수로 맞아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알렉시 역을 맡았던 해오름입니다. 렌트를 통해서 사랑과 사랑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들이 정말 많이 변화했어요. 제가 삶을 대하는 태도도. 네. 그래서 제가 겪었던, 느꼈던 감정들 소중히 안고 잘 살아가 볼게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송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유난히 저는 처음부터 마크가 되게 마음에 많이 밟혔어요. 그런 마크 엄마로서 살아갈 수 있어서 네, 행복했습니다. 정말 많이 사랑받았고 정말 많이 사랑했어요. 제가 받은 이 사랑들을 앞으로 더 나누면서 살아보겠습니다. 삶이 가끔 힘들고 지칠 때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사랑과 메시지를 잊지 마시고 조금이나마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채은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렌트 오는 출근길이 굉장히 즐거웠고 여기 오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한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 렌트 Season of Love를 들으시면서 삶을 사랑하는데 사랑이 가장 중요하고 그런 사랑들을 항상 느끼면서 행복한 하루하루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콜린 역할 맡은 임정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이번에 콜린 역할을 하기 전에 베니라는 역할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두 번째 참여를 하면서 콜린 역할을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되게 많이 했고 그런 약간 저의 콜린을 만들어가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고통스러운 시간마저 굉장히 행복했었던, 그리고 이들과 함께여서 버틸 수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소중한 작품을 오늘 저희는 이제 노래와 연기로, 그리고 여러분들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저희와 같은 얘기를 나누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와 같이 얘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렌트의 대표 어그로 구준모입니다. 일단 이 100회 넘는 공연들을 정말 무리 없이 잘 끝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너무나 다행입니다. 네, 저는 사랑한다는 표현을 되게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잘 부모님한테도 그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게 굉장히 그런 걸 잘 못할 정도로 굉장히 갇혀있는 사람이었는데 저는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배우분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스태프분들 사랑합니다. 관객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엠 배수정입니다. 일단 너무 감사했고요. 너무 행복했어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연습할 때 렌트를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인지 가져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가져갔었는데 하나는 나무에 꽃도 없고 잎도 없는 앙상한 가지만 남은 나무와 하나는 엄청 꽃도 잎도 엄청 만만한 나무를 가져갔어요. 근데 그 앙상한 가지는 렌트에 있는 인물들의 겉모습 같았고 풍성한 나무는 그들의 내면 같아 보였어요, 저한테. 근데 어저께 낮꿈을 보면서 아, 얼마나 그 나무와 이불을 채웠지 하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무대가 뼈대만 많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차갑고 다 파랗고 이래서 몰랐는데 엄청 차갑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따뜻한 조명이 들어올 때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맨 마지막에 저희가 앵콜로 Seasons of Love를 부를 때만 엄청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배우들과 많은 스태프들이 정말 잘 만든 작품의 제일 마지막은 관객 여러분이었던 것 같아서 저는 뒤에서 보면서 너무 진짜 다시 한번 행복했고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행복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미 역을 맡았던 이지연입니다. 렌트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laughs> 어떻게 무대 위에 미미로 있던 모든 순간이 다 너무 행복해서 벅차도록 행복했어서 보낼 자신이 아직 없는데 렌트는 정말 신기한 작품이에요. 사랑의 힘이 너무 크다는 걸 정말 깨닫게 해준 작품이거든요. 함께한 배우분들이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사람이 이렇게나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한 마음일 수 있지 싶을 정도로 서로 너무 뜨겁게 사랑했어요. 함께한 시간이 너무 행복했기에 보내기가 너무 힘드네요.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여러분도 렌트를 보고 가시니까 사랑하는 사람한테 나 미처 하지 못했던 말, 그게 사랑이든 사과든 위로든 용기를 주는 말이든 그게 뭐든 말을 할까 말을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말을 할게 하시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나도 감사했고 저희한테 보내주신 따뜻한 눈빛 절대 잊지 않을게요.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하남자 로저 데이비스 백형훈입니다. 일단 뭐 시간 관계상 좀 짧게 해달라고 했는데 저 원래 막공 무희는 좀 짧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렌트는 몇 가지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조금만 길게 하겠습니다. 아, 엄청 길진 않을 거예요. 너무 당황한 게 뭐 지금 뭐 손에서 느껴지는데, 예. 일단 저는 사실 이제 무대를 계속하는 배우거든요. 제가 무대 하나 끝내고 나면 뭐 엄청 오래 공백을 갖다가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 작품 끝나면 은퇴할 것도 아니고, 당장 다음 작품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이제 계속 무대에 있는 배우여서 작품 보낼 때 좀 덤덤하게 보내는 편이었어요. 근데 이 렌트는 너무 추억과 특별하게 이 의미를 만들어주는 일들이 좀 많았거든요. 일단 그 중에 첫 번째는 호영이 형 엔젤의 마지막 순간에 내가 함께하고 있었다. 그리고 권희 엔젤의 시작의 순간에 내가 함께하고 있었다. 제가 로저 중요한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요. 그들의 어떤 끝과 시작에 함께 있었다는 어떤 그것부터 시작해서 뭐 소소한 정말 많은 추억들, 그리고 뭐 좀 여러 번 얘기해서 그렇긴 한데 저는 이 멤버가 아니라면 사실 다음 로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이자 마지막 렌트고 로저라고 생각하고 사실 엄청 힘들고 아파도 이악 물고 했었어요. 어떤 물론 이제 모든 작품을 다 그렇게 해왔지만 자꾸 저를 이 작품이 특별한 작품이야 라고 계속 뭔가 저에게 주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리고 이 더블이 흔치 않은데 요새는 더블 캐스팅을 하다 보니까 공연장을 자주 와서 끝나고 나면 너무 헛헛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뭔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너무 현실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1, 2월은 비수기입니다. 네, 그래서 잘 안 돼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객석을 채워주신 우리 렌트 헤즈 분들 덕분에 진짜 더 이악 물고 했고 우리 원캐 분들 다치고 목이 막 상하고 그래도 항상 밝게 웃으면서 하는 모습 보면서 저 역시 더 막 이악 물고 그래도 더 해야지 더 해야지 하면서 했던 작품으로 오랫동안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아쉽고 그리고 이 비수기에 채워주신 우리 렌트 헤즈 분들 절대 못 잊을 것 같고요. 혹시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인 게 너무 아쉽다면 CC 컴퍼니에 여러분 뮤지컬은 CC예요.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부탁을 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린 역을 맡았던 김수현입니다. 문득 무대 위에 있을 때, 와, 내가 렌트를 하고 있다니. 내가 렌트를 모린으로 이 무대에 서 있다니라고 되게, 그러니까 현실이 믿겨지지 않을 때가 가끔 있었거든요. 저한테는 그 정도로 많이 사랑하는 작품이고, 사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크면 되게 사람이 무서워져요. 되게, 되게 작아져요. 근데 늘 객석을 이렇게 꽉 채워주셨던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항상 저는 이 곳이 우리 배우들이 여러분들이 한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처럼 너무 안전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항상 편안했고 그 무서운 마음을 뒤로하고 늘 자유로운 마음이 들었거든요. 약간 그전에 느끼지 못했던 무대에서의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신 관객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연주자분들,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너무 큰 사랑을 느끼고 받고 배워서 더 사랑을 드릴 수 있는 좋은 사람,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저와 함께 음매 외쳐주신, 용기 내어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아, 네. 늘 나를 잃게 될까 두려웠던 스티브와 그리고 착하게 살고 싶었던 스퀴즈맨, 그리고 라이프 카페에서 열심히 일을 하지만 돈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웨이터 역의 유환입니다. 공연이 처음 시작될 때 그리고 2막에서 Seasons of Love 음악이 흘러나올 때 관객분들께서 저희를 위해 보내주신 박수 소리 정말 잊지 못할 것 같고요. 정말 조명보다 더 빛나는 반짝이는 눈빛으로 렌트의 긴 여정 저희와 함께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또 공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요. 이건 개인적으로 제 지인과 그리고 몇몇 관객분들께서 해주신 말씀인데 그 라비보엠이 정말 재밌고 신나는데 한 번쯤은 따라 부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 하진 못하겠지만 마지막 구호 Viva La Vie Bohème 정도는 다 같이 한번 외쳐보는 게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제가 선창으로 Viva 하면 여러분이 La Vie Bohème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Viva!
안녕하세요. 미스터 제퍼슨 역의 윤보경입니다. 내가 렌트를 하다니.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간절히 바랬던 무대에 정말로 운이 너무 좋게 너무 좋은 사람들과 함께 공연을 할 수 있었어서 정말 너무 큰 영광이었고 행복이었습니다.
연습하고 공연하는 그 5개월 동안 배우로서도 그렇고 사람으로서 정말 많이 느끼고 배우고 사랑도 많이 받고 사랑도 좀 줄 줄 알게 되는 사람이 돼서 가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진짜 너무 아쉬운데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폴 역을 맡았던 박찬양입니다. 렌트 처음 의상을 입어볼 때 이 티가 너무 짧아서 <laughs> 뱃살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던 <laughs> 날이 떠오르는데요. 이제 막상 <laughs> 못 입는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네요. <laughs> 저는 서로 사랑하면서 지내야지 라고 항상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그런 제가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만큼 정말 배우분들, 또 스태프분들, 관객 여러분께 너무 큰 사랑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저도 유환 배우가 뭐 외치는 거 하나 하니까 하나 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요. 제가 크리스마스 벨에서 제 대사 중에 왜 안 사냐, 울고 싶다! 하는 게 있어요. 그럼 제가 왜 끝나냐? 라고 하시면 울고 싶다라고 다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끝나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가 아픈데 저 혼자 힘들다고 핑계댔던 고든 역의 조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정이가 막내인데 저희 남자 배우들 중에는 제가 33살인데 막내예요. 그러니까 렌트 팀이 이게 평균 연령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 네, 33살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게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뭔지 잘 정답을 찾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 렌트를 같이 하면서 그 사랑이라는 힘, 사랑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렌트를 할 수 있음에 너무 영광이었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윙 최원섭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다 사랑을 꼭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생각해보면 연습실에서 저희가 특히 저 같은 경우에 더욱더 사랑과 각자 안에 숨겨져 있던 꺼내기 싫은 아픔을 동시에 마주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서로 얘기하고 나누면서 서로 보듬어 주면서 저도 제 스스로 나의 이 깊은 곳의 상처를 처음 꺼내봤고 그것 또한 나니까 나를 진짜 용서하고 사랑하고 다 이해하자라는 어떤 그 지경까지 오고 서로가 그 이후에도 안부를 좀 물으면서 진짜 사랑이 뭔지 조금은 알게 되었고 그거를 같이 나누고 관객분들께도 공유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이 커튼콜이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요. 설레어요. 막공 같지 않고. 왜냐하면 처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연습실 때만 불렀던 시즌도 지금 흘러나오고 있죠. 이 노래도 오늘 막공에서야 처음으로 우리 배우들과 관객분들 앞에서 같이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굉장히 설레입니다. 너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크 코엔 역할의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너무 많이 해서 저는 한 10초 정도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저한테 이런 걸 시켜주셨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2024년 2월 25일 뮤지컬 렌트가 무려 123회 공연으로 9번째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어제 막공을 한 우리 더블 배우분들께서도 이 자리에 지금 와 계시거든요. 그분들을 모셔볼 텐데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정원영, 김환희, 김호영, 윤형렬, 전나영, 정다희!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네. 우리 형훈 배우가 외롭지 않게 저렇게 또 찾아와 주셨어요. 사실 감사드릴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이 작품을 우리에게 남겨준 우리 조나단 라슨, 그리고 각 파트의 감독님들, 연주자분들, 그리고 조명, 의상, 음향, 분장팀, 그리고 극장 관계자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 작품을 계속 무대에 오를 수 있게 해준 우리 신시 컴퍼니, 그리고 사랑으로 렌트를 지켜주신 관객 여러분, 덕분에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던, 아름다웠던 2023년 그리고 24년 겨울을 보냈습니다. 이 렌트가 기적 같았던 시간들이 머릿속에 끊임없이 돌아가는데요.
저는 제 이야기를 짧게 하자면 프레스콜 때가 잠깐 생각이 나네요. 제가 모든 작품들이 특별하다 그런 얘기를 이제 했었어요. 사실 마음속으로 렌트에 좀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서 임했었는데 쉽게 꺼내지 못했었거든요. 제가 뭔가 준비가 과연 됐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서. 근데 끝나고 나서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특별한 작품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그런 작품이 됐고요. 모두에게 저도 또한 감사하지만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 세상에 있을 모든 마크, 로저, 미미, 조앤, 모린, 베니도 있을 거고, 그리고 엔젤, 콜린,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수많은 사람들, 정말 우리 렌트 속에서 등장하는 사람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분명 이 세상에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분들께 진심으로 응원하고 사랑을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